제13회 영등포 여의도 봄꽃축제가 열렸는데요. 지역 곳곳에서도 벚꽃축제가 개최됐습니다. 8일 신길육동 벚꽃길에서 제19회 신길육동 벚꽃축제가 열렸습니다. 이날 축제에는 지역 주민들이 정성껏 조성한 벚꽃길에서 열전 동네방네 노래자랑과 그림 전시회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돼 주민들이 소통하고 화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같은 날 오목교 아래 안양천 둔치에서는 제5회 양평일동 벚꽃축제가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어르신들에게 점심 식사를 대접하고 색소폰과 통기타 공연은 물론 초청가수 공연 등 다채로운 볼거리가 마련돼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한편 구는 이번 축제들을 통해 지역 주민들이 서로 소통하고 화합해서 정이 넘치고 살맛나는 영등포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